오늘은 넷째 날, 아니 셋째 날. 그래서 지금은 교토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드디어 일본이 맑아요. 이틀 내내 비가 오다가 오늘 드디어 맑습니다. 안돼. 교토 도착. 이것이 교토타워입니다요. 한 모미를 시켰거든요. 맛있겠쥬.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밥 같은 걸 시켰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마야?
응. 건강한 맛. 그냥 맛있다. 지금 교토를 걷고 있는데 기온 거리를 가려고 걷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예뻐. 거리가 예쁘죠? 여기 강도 엄청 깨끗하고 여기 진짜 좋아.
I think there's another universe where I haven't yet felt pain.
여기 길 예쁘죠?
And maybe in that other universe, I'm a flower and you're the rain.
아니 여기 거리도 예뻐. 그치?
I think somewhere in a different life, I'm still 7 in second grade.
음식 같은 걸 많이 팔아요. 공원이에요.
And I'm so happy that I feel alright, and that I haven't met my brain.
마루야마 공원. 여기 공원이 엄청 넓어요. 레스토랑도 있고 안에 커피숍도 있고 그래요. 아이스크림 게또.
그냥 matcha 아이스크림. 아, 이게 가루 뿌려서 이빠이 넣는다고.
근데 막 진하진 않네 생각보다. 나뚜루 녹차 아이스크림이 더 진한 듯. 너무 냉정한 평가. 하지만 그게 사실. 여러분 가루 안 뿌리는 그냥 말차 드십시오. 500원이거든요. 500원. 맛있다 근데.
잘 때 저러잖아 봐.
그런가 봐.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아,
뭔가 유명한 곳들이 이어져 있는 것 같아. 지금은 그 유명한 신사를 가고 있는데 이렇게 생긴 길로 쭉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아, 하늘이 가을이야.
당고가 너무 커. 먹어봐. 난 너무 맛있는데?
맞아? 너무 맛있어?
응. 근데 좀 덜 짭짤하고 좀 달다. 고구마라서 그런지. 저희가 뭔가 고구마 전문으로 하는 데 갔거든요. 고구마 박스도 팔고 고구마 스틱 그것도 팔아. 맛있다. 여기에서 애플 커스터드 파이를 먹을 거야. 아니 내가 봤거든? 봤는데 이 애플파이에 이 커스터드 크림을 채워줬어. 저 기계로 넣던데? 애플이랑 커스터드랑 있어.
아, 사과를 통째로 넣은 건가?
사과 향도 나는데? 많이 안 들었어도.
엄마.
맛있다. 맛있는데 커피 땡기는 맛이야. 여기에서 이 대왕 가라아게를 먹을 거예요. 대왕 가라아게 꼬치. 5개짜리를 시켰거든요. 5개에 얼마였지? 5,500원. 550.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니면 너무 힘들어. 엄청 쫄깃쫄깃 맛있다. 어두워지니까 뭔가 더 예쁜 것 같아. 분위기가 있는 느낌. 여기 뭔가 구경할 것도 많고 군것질 할 것도 많아서 여유를 가지고 돌아보면서 신사 쪽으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 올라가는 중. 와, 여기 이렇게 찍으니까 완전 멋있게 나와. 저기 가서 보자. 안녕 교토 안녕. 안녕. 이제 내려간다.
나 이거 첫 번째 거 먹을래, 토스트. 어머, 어제 울어가지고 얼굴. 지금 역에 가기 전에 카페에 왔거든요. 근처에 일찍 여는 카페가 있어서 왔는데.
Are you going home?
어?
Go home? Yeah.
Yeah. Go back Korea.
Oh, yeah.
여기 카페에 왔는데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시고 영어도 잘하세요. 커피랑 토스트를 시켰어. 나한테 You so pretty, かわいい 이렇게 했어. 어제 마지막에 슬퍼서 울었어요. 근데 나만 울었어. 쟤는 안 울었어. 여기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창가 자리도 있고 엄청 귀엽죠? 여기 술도 마실 수 있나 봐요. 밥도 카레도 해주신대. 센가차야역 바로 근처거든요. 이렇게 tea coaster 해주셨어. 이건 슈가밀크. 이걸 넣어서 먹고 싶거든요. 이거 커피 맛있는데? 이거 아주 마음에 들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o 綺麗。
오케이.
Beautiful. She's so beautiful.
綺 麗.
아.
綺麗ね。
<laughs> Thank you so much. <laughs> 이 얼굴을 보고 きれい라고 해주시잖아. 엄청 귀엽게 나왔어요. 귀엽죠? 계란은 서비스. 원래 계란이 하나인데 우리가 두 명이라서 서비스를 주셨고. 나와의 여행 어땠어?
편했고 생각보다 길 찾아가고 이런 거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아니, 나는 오빠가 제일이라서 힘들 줄 알았는데 또 다 맞춰주대? 내가 P라서 힘들었어? 솔직하게.
아니, 이번 여행에는 그런 게 안 느껴지더라.
아, 그래? 근데 저렇게 나는 나이 많으신 분들이 영어 잘하는 거 보면은 멋있어. 그리고 할 줄 안다고 해도 저렇게 자신감 있게 뱉는 게 너무 대단해. 영어로 계속 우리 응대해주고.
잘 쓰더라.
다이소에서 이것도 샀거든요. 뱁새. 귀엽죠? 너는 안 슬퍼? 나만 슬퍼?
응?
나만 슬프냐고.
아니, 그런 거는 생각하면 할수록 더 슬퍼져서 안 돼. 그런 생각 하면 안 돼. 다음에 또 만나자라는 생각만 해.
그러면 이렇게 즐거웠던 행복했던 도경이와의 일본 여행을 끝내겠습니다. 안녕. 우리 안녕 해줄래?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さよなら.
슬퍼.